지체장애 1급인 김주혜 씨. 혼자서는 이동이 어려워 전동 카트를 타고 차를 피해가는 모습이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직장 생활하다가 25대 류마티스 관절염이 와서 이제 관절이 모두 변형이 돼서 이렇게 장애를 겪게 됐는데, 지금 주로 지하철을 이제 이 스쿠터 타고 지하철을 이용하고, 관절은 수술은 했어도 다리가 많이 안 구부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버스를 못 타거든요. 저쪽에서 버스가 오는데도 제가 이제 걸음이 다리가 아프니까는 빨리 움직여도 맨 나중에 버스를 타게 되거든요. 연계가 안 되는 데는 이제 장애인 콜을 부르거든요. 목적지까지 편리하게 우리 갈 수 있어서 좋은데 기다리는 문제라든지 전에 한 2시간 반 정도 기다렸거든요. 두 명이면 두 대를 불러야 된다는 거. 예, 그래서 그게 좀 불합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장애인 콜은 공급에 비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런 제약이 많더라고요. 근데 새로 생기는 이유는 최소한의 제약으로 저희들에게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작은 관심이 세상을 바꿉니다. 좋아요와 구독이 그 첫 실천입니다.